예수께서 배를 타고 다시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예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야이로라 불리는 회당장이 예수께 와서 예수를 보고 그 발 앞에 엎드려 간절히 애원했습니다. 제 어린 딸이 죽어갑니다. 제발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아이가 병이 낫고 살아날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와 함께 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면서 예수를 둘러싸고 밀어댔습니다. 그 가운데는 혈루병으로 12년 동안 앓고 있던 여인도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여러 의사들에게 치료를 받으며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잃었지만 병이 낫기는커녕 악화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뒤에서 무리들 틈에 끼어들어와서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댔습니다. 예수의 옷자락만 닿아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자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면서 이 여인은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예수께서도 자신의 몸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알아차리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을 돌아보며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자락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밀어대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께서는 누가 옷을 만졌는지 알아보려고 둘러보셨습니다. 그러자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있는 이 여인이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두려움에 떨면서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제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해방돼 건강하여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야이로라 불리는 회당장의 집에 방문하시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 회당장의 딸이 죽어가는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그 회당장의 간절한 요청에 따라 그 집으로 방문하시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그 가는 여정 가운데 한 명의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게 됩니다. 그 옷자락을 붙든 이유는 자신이 앓고 있는 오래된 병이 치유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 그 옷자락에 손만 닿아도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이라 믿었기에 많은 무리들을 헤치고 예수님께 나와 그 옷을 만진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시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사실 성경에서는 그리 흔하게 나타나는 모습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나간다 이런 표현이든지 아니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닿은 이 여인이 자신의 병이 그 옷에 손만 닿아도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여인의 마음을 표현한다든지, 아무튼 오늘 본문 가운데는 다른 복음서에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한 또 특별한 그런 표현들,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특별히 오늘 이 사건은 또 한 명의 병자를 치유하기 위하여 가시던 길, 그 중간에 발생되었던 일입니다. 자, 오늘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믿음으로 사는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간절히 자신의 병이 낫기를 원했던 그 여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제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해방돼 건강하여라. 예수님께서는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또 고쳐주시면서 한 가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통하여 자신의 병이 낫기를 간절히 구하고 또 믿었던 그들의 믿음을 보시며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망의 선고를 받지 않았습니까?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맞이한 것처럼 죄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우리가 알아갈 때에 이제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죄가 깨끗게 됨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자신의 구원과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우리 육신의 질병이 낫기를 원하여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질병이 다 나을 것이다 라고 믿는 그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영의 그 사망 선고가 이제 예수님을 만남으로 비록 육신은 죽어가지만 우리의 영은 살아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얻게 되었음을 오늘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굳게 붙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싸워 살아갈 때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믿음, 그 믿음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굳게 붙들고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또 하나님 말씀 붙들며 함께 나아갑시다. 각자의 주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